아이고, 어, 여기들은 어디로 들어갔어? 요리 들어갔네? 누가? 어, 그 안쪽으로 들어가 버렸어. 어, 아, 이제 여러분들 이제, 아이고, 더웠다. 아빠, 할아버지가. 이렇게 하니까. 이제 들어가서 밥 먹자. 일로 와. 들어가서 밥 먹자. 이리 나와, 나와, 나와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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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집에 들어가자. 집에 들어가자. 에헤, 집에 들어가자. 집에 들어가. 야, 이리, 이리 들어가야지. 거기 안 돼. 추워서. 이리 와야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밥 먹으러 갑시다. 나옵시다. 밥 먹으러 갑시다. 얼른 와. 아, 저리 돌아와야지. 일로 와라. 일로 와. 일로 와. 밥 먹자니까. 얼른 와. 가까이 설탕 드리고. 일로 와. 옳지, 얼른 와, 얼른 와, 얼른 와, 얼른 와, 얼른 와, 얼른 와. 얼른 와라. 밥 먹자. 자, 여러분들이 오늘 또 눈이 오고 어, 아침 식사가 늦어졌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아빠 할아버지가 아, 또 맛있게 식사를 하는 모습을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. 알겠습니까? 그래서 다시 얘기하지만은 눈이 이렇게 이제 또 한방눈으로 변했어요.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이렇게 아빠 할아버지가 열 번 만에 먹는지 안 먹는지 봅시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!
자, 다 먹었으면 나오세요. 나오세요. 엄마도 나오고, 어, 설빵이도 빨리 먹었어요. 어이구, 막내만 에, 지금 먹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눈이 이렇게 오고 있어요. 어? 에, 그래서 이제 에, 나가면 안 돼요. 어? 화장실 잠깐 갔다가 어, 들어오는 거예요. 에, 나가세요. 나가세요. 자, 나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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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막내. 아니, 아니. 사빵이. 사빵. 사빵아. 그 뭐 이거 또 떨어진 거 주워 먹으려고 그래요. 어이, 그건 아니죠. 응, 얼른 나가세요. 나가세요. 응. 막내 너는 이제 마무리 하고, 어, 나오란 말이에요. 천천히 먹어요. 천, 천천히. 응?
응? 다 먹었어요? 어허, 다 먹었어요? 그럼 너도 나가세요. 나가세요. 에헤, 깔끔하게 다 먹었어요? 옳지. 에, 뭐, 뭐 그래, 들어와, 이제. 에, 들어와서, 에, 물 먹으면 되지. 응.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눈이 오니까, 아, 여러분들, 예, 꼼짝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면서, 또 왜 또 우리, 예? 또 가서 이제, 예, 별방이가 이제 또, 어, 왔다 갔다 하니까 짖고 난립니다.